안녕하세요, 홍관장입니다. 오늘은 A킥 찰 때 어떤 것에 어, 집중을 하고 차야 되나요? 어느 부분을 신경을 가장 많이 쓰면서 차야 되나요? 라는 내용에 대해서 좀 짚어볼 텐데, 하, 우리 회원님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가장 나쁜 게 뭐냐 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 가장 나쁘다 라고 많이 제가 알려드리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뒤집어지는 동작 나쁘다 라고 맨날 말씀드려요. 뒤집어지는 동작이 뭔데요? 뒤집어지는 동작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서 차는 동작이다. 내 몸을 이렇게 뒤집어서 차는 동작이 가장 나쁘다. 그 왜 나쁜가요? 어, 그거는 이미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려놨습니다. 예, 그거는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A킥을 좀 차볼게요. 자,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찼습니다. 어, 굉장히 편해 보이죠? 근데 숨도 그닥 차지 않아요. 왜? 이 동작 자체는 한 가지 동작이기 때문에. 무슨 동작? 그냥 발차기다. 이 동작에서 흔히들 어떤 분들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야, 디딤발을 더 돌려라. 디딤발을 더 돌려야 뭐 깊은 각이 나온다. 자, A킥은 디딤발이 앞발코가 이 차는 쪽을 바라봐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코칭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딱 우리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디딤발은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디딤발은 그냥 오른다리가 와서 공이 차질 때 알아서 짚히는 게 디딤발인 거예요. 메인은, 메인은 뭐냐? 메인은 이쪽 골반서부터 꼬임으로 인한 다리의 들림, 그리고 한결같은 간결한 스윙.
간결한 스윙으로 공을 맞추면 되는 것이지, 이 디딤발에 한번 꽂히기 시작하면은 다들 디딤발 생각밖에 안 나요. 그게 아니에요. 훈련을 홍관장의 발등차기를 한번 검색해서 그렇게 훈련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정렬을 맞춰서 그냥 던지고 난 다음에 이 오른다리에 집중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오른다리에 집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많이들 아시는 이 골반 컨트롤입니다. 이 골반을 얼마만큼 잘 잡아주고 오느냐에 따라서 뒷공간이 생기고, 그래서 이 뒷공간이 없는 A킥은 좋지 않다. 그래서 뒤집어지는 A킥은 뒷공간이 없고 위아래 운동만 한다. 그래서 잘 붙은 공은 잘 차지지만 조금만 모자라도 이렇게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타격기를 놓고 뒤집어서 찼더니 너무 잘 되죠. 헌데 그러한 스윙은 위아래 스윙이기 때문에 각도 안 나오고 조금만 모자랐을 때, 또는 잘 붙어도 순간적으로 그렇게 훈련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돌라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홍관장의 발등차기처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홍관장의 발등차기 유튜브 영상 보시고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뭘 하냐, 타이밍만 잡으면 돼요. 어, 타이밍만 잡고 오른발로 차기만 하면 되는데 자꾸 왼발에 신경을 씁니다. 자, 이렇게 왼발에 신경을 쓰게 되면은 훈련 자체가 안 돼요. 보실래요? 지금 제가 열심히 잘 찼죠? 근데 왼발에 한번 신경 써볼게요. 억지로 못 찬 것이 아니라 얘를 돌리면서 얘가 따라 돌아갔어요. 그래서 못 차게 된 거예요. 한 번 더. 그냥, 그냥 공만 보고 우리가 연습했던 대로 발차기를 하게 되면은, 자, 공 떴어. 그냥 이렇게 차게 되는데 자꾸 디딤발 돌려라, 디딤발 돌려라 하다 보니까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나쁜 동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홍관장 영상을 보고 발등차기를 열심히 했다면 그냥 믿고 디딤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던지고 오른발에 집중해서 오른쪽 골반에 집중해서 그냥 타이밍 연습만 해라. 그러다 보면은 디딤발은 알아서 잘 디뎌진다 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차피 족구는 발차기입니다. 어차피 족구는 발차기예요.
그 발차기는 태권도 할 때, 뭐 여러 가지 뭐 운동을 할 때 미트를 차세요 해서 미트를 차는데 미트 차기 전에 왼발이 이렇게 짚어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미트를 차세요 그러면은 네 하고서 미트를 차버리거든요. 그때 알아서 짚힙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일수록 절대로 디딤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편안하게 올바른 발차기를 익힌 후에 그냥 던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차시면 돼요. 그러다가 어, 나가는데요? 어, 당연히 나가죠. 지금 중단을 찼으니까. 그럼 좀 타이밍 맞추라고 그랬죠, 제가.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발차기 골반 컨트롤을 생각을 하면서 차셔야지, 얘로, 얘를 집중적으로 가다 보면은 이미 처음부터 A킥을 잘 찰 수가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A킥 찰 때 너무 디딤발에 신경 쓰지 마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럼 닫아지는 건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네. 그래서 A킥도 발차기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발차기에 집중을 해라 라는 내용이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A킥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